십자가를 준비했어야 되는데. 아,
아, 짱이던데. 나 페북에 올렸는데. 진정한 크로스핏.
십자가 하나씩 사고.
아, 저기 계시네.
어휴, 너무한다.
나 뛰어, 뛰어야겠다. 처음에 저는 맨 처음 보고 그 사람 진짜 설치자인 줄 알았어.
제시.
나, 나도 그거 처음 보고.
Jesus Christ.
자, 여러분 준비하시고 쓰리, 투, 원, 고!
Jesus Christ. 화이팅!
아, 좋다. 바람 불고, 그지?
하나, 둘, 셋, 넷,
자신있게, 자신있게.
다섯,
어차피 이상하니까 자신있게.
여섯,
<laughs>
일곱, 세 개 더, 여덟, 두 개 더, 아홉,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한 더, 열, 손 바꿔서.
아홉! 하나 더! 스위치! 스위치!
똑같아, 똑같아, 옆이야. 시간 똑같아. 하나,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스윙 더 크게.
완전, 완전 인간극장이네.
둘, 뒤, 뒤, 뒤에서. 셋,
어이구야, 야.
조심해!
따라라라.
아, 바로 뭐.
완전 혼자 인간극장이네.
넷, 아, 조심, 조심.
확실하게, 확실하게. 자신 있게 해야 돼.
다섯, 오케이, 오케이.
잘 못해도 자신 있게 해야 돼.
여섯, 노래.
저는 몸무게랑 똑같이 하는 거야. 응, 응.
오, 아씨,
어? 뭐라고? 넌 십육 킬로그램 해야지.
여섯,
어이, 설명할 때 이 새끼 안 듣고 이 새끼.
어, 졌다.
세 개 더, 일곱, 두 개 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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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다시 손 조심.
조심!
스윙,
확실하게 해야지,
천천히,
거, 스윙, 스윙,
상현이.
천천히!
스윙.
흐물거리지 말고.
다시, 다시. 스윙을 크게 해서.
흐물거리지 말고 확실하게 해야지.
스윙 크게 해서 그대로.
화이팅!
아이고야, 아이고,
화이팅! 어이.
야, 그냥 걸어오셔도 되는데.
지금 아,
<laughs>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하나, 하나, 하나.
화이팅!
던지고, 던지고 출발.
잘 가.
아, 오면 아, 오면.
바로 해야지. 바로 해버려. 우리 명기를 메인으로 찍어줘야겠다.
근데 빠른데? 뭔가 빨라.
명기 이상한 사람.
근데 빠르, 근데 빠른데요.
걸고
빨라.
어, 이런.
빨리 집에 가고 싶어가지고. 길이가.
어, 왜, 왜 목숨 걸고 해?
그래야 상을 받지. 그래야 상을 받지.
어,
이거 무거운데요. 안 돼, 안 돼.
누워, 누워.
현우 씨는 이걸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이게 초보라.
하나,
일곱, 여덟,
초보 운전 딱지 붙였어요?
셋,
아홉,
넷,
열. 오케이. 저쪽 여자 이쁜지 보고 와.
다섯,
다 들려. 다 들려.
어, 일곱, 다 찍어야지.
여기까지 다 들려요. 지금 다.
여덟,
여기 다 터져 있어서.
<laughs> 저기 보고 보러 가.
아홉. 어, 이거 아웃, 아웃.
어?
아홉,
어떻게 뛰는 거야?
어, 너무 농락하는 거 아니야?
열. 반대편, 반대편.
너무 차이 난다,
하나,
너무 차이 난다고 농락해.
이뻐 이뻐?
농락하니 농락해.
이뻐 이뻐? 이뻐 이뻐.
아, 넷,
아 진짜.
다섯, 다섯 개 더. 하나,
천천히 해야겠다.
둘, 셋,
팔 끝까지 펴야지 팔.
넷.
확실하게 해야 돼, 확실하게. 계속 뒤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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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네.
여기 왜 이렇게 의욕이 없어요?
아홉, 열, 반대.
아, 목말라.
하나, 둘,
아, 춥다.
셋,
아, 저기 서 있는 게 주먹이구나.
넷,
어, 빠르다, 빠르다.
어, 좋았어. 다리가 길어서 아주 그냥.
여덟, 아홉, 열.
아, 대표한다더니. <laughs> 목숨 걸고 하고 있어. 말의 행동이랑 달라. 이 사람들 진짜.
아, 머리 위로 확실하게 올라가세요. 그렇죠.
어때요, 실시물? 안 봤어. <laughs>
어, 어, 깜짝이야.
어, 몇 개 했지? 몇 개째세요?
다섯.
다섯 개째?
아우, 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난 못 쳐. 난 초반에 빠르고 후반에 초반에 후반에는 초반에 걸어놓은 거 까먹고.
하나, 둘, 셋, 넷, 한 바퀴 때문에 힘들다.
하나? 어, 좋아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열. 고고.
여기 빨리 쫓아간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어,
일곱, 여덟, 아홉. 고고고고고고!
화이팅! Good, good.
재밌게 해요. 천천히. <laughs>
하나,
어, 머리.
쉬었다, 쉬었다.
한숨 쉬고!
노래, 노래!
둘,
노래!
쉬고!
팔 접으면 안 돼, 팔 접으면 안 돼.
노래, 노래, 노래!
셋,
상현이 팔 접으면 안 돼, 태현이.
넷,
태현이 팔 접으면 안 돼.
다섯, 오케이.
내릴 때도.
여섯, 일곱,
아!
여덟,
뭐 라인으로 할 필요
아홉,
Nice, nice, nice!
없어. 이상한 데
열, 반대.
강씨. 하나,
하나,
둘,
둘,
셋,
셋,
팔 뒤꿈치 붙이고.
넷,
넷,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아홉, 마지막!
열.
열!
화이팅!
러닝!
하나, 둘,
마지막 경기인가?
셋,
넷,
넷,
다섯,
다섯,
여섯,
여섯. 아, 선생님 기다려줘야지. 아, 게임을 모르네.
일곱,
아, 게임을 몰라.
여기 앞에서 기다려, 여기.
여기서 기다려.
기다려!
아홉,
기다려! 기다려!
열.
기다려! 오지 마!
아씨.
와! 기다려! 아, 게임을 모르네.
자,
자비가 없어.
저 중앙 추천이랑
철수 팀이 누구지? 철수, 철수 다음에 누가 했지?
이렇게, 이렇게. 연기,
어, 두 번째.
영기, 인한, 은경,
인한, 은경.
아니야. 나 한 번 더 해야 돼?
태연,
아니, 끝이 아니에요.
상현이 다음에, 상현이 다음에 누가 했죠?
님들 한 번씩만 하고.
이 번.
이 번, 이 번 누구야?
영희, 삼 번 준석.
아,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준석.
나 서 있었는데?
그 다음에
본인 이름을 모르고.
누구? 준석 다음에 누구? 준혁이?
진혁.
네.
그다음에 강민.
어, 저거 꺼야 되죠?
어, 어, 꺼주세요. 들어가세요. 또 힘드세요.